벗이여, 기괴하고 이상한 것을 즐기는 자들이 있다. 이들은 불성과 괴기와 잔혹과 난잡을 추구하며 더럽고 추하고 혐오스러운 것을 추구한다. 벗이여, 이들은 절대적인 구분은 편견일 뿐이며 오히려 그것들이 자원 높은 것이라 주장한다. 벗이여, 하지만 이들이 즐기는 것들은 대다수가 꺼리는 것이기에 구석진 어둠 속에서 회합하며 조금씩 세상에 드러내려 한다. 벗이여, 이들은 참으로 가엾은 자들이다. 그 마음과 지은 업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세상에 살지만 이미 저 세상에 속해 있다. 그것은 아수라, 아귀, 축생, 지옥과 같은 것이다. 벗이여, 이들이 다시 인간의 몸을 얻기란 눈먼 거북이가 바다의 몽에에 목을 끼우는 것보다 어렵다. 그러한 것을 추구하고 가까이 한 그들은 결국 그러한 곳에 떨어질 수밖에 없으므로 참으로 어리석고 가엾은 자들이다.